안녕하세요. 홍재경입니다. 고령화, 집, 취업, 인권까지 우리 사회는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떠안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책들 준비했습니다. 전문가의 금주의 서평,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도서까지 지금 만나보시죠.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책은 지금 여기 무탈한가요? 입니다. 사회학자인 저자는 이 책을 통해 부동산, 교육, 소득 불평등, 정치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이슈부터 난민, 장애인, 환경과 같은 사회적 문제까지 총 열네 가지 사회 문제의 키워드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누구도 괜찮지 않은 사회를 염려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호소하는 한편 미래가 불안한 이들에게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 없지만 성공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각종 사회 문제들, 오늘은 이 책을 읽으면서 함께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전 세계 천이백만 부를 판매한 스릴러 소설가 제바스티안 피체크의 소설 노아입니다. 전염병의 공포에 휩싸인 전 세계, 과거에 대한 기억을 모두 잃고 거리를 떠돌던 노아. 우연히 발견한 그림을 계기로 다양한 이들과 만나게 된 노아는 그들을 통해 자신이 잊었던 기억의 파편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책은 환경 파괴부터 기아, 기후변화, 빈부격차 등 사회적으로 예민한 주제를 설득력 있게 다루면서도 특유의 긴박감과 속도감 넘치는 전개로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녹여냈습니다. 과연 노아의 정체는 무엇이며 전염병의 원인은 무엇이었을지 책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공간을 통해 유통되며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혐오 차별. 오늘의 서평책은 온라인 세계에 만연한 혐오 문화를 파헤치는 책, 온라인 세계의 극단주의인데요. 서평자인 김수하 서울대학교 언론정보학과 교수는 저자가 인터넷의 익명성이 갖는 위험과 표현의 자유에 대한 광범위한 보장이 초래하는 극단적 혐오의 활성화를 우려하고 있다고 말하는 한편, 저자가 이와 같은 대항 발화를 할 수 있는 시민성의 형성이 교육을 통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다며 무엇보다 시민의 책임을 적시한다고 설평했는데요. 혐오 문화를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미디어 해독력을 제공하는 책, 온라인 세계의 극단주의였습니다.
국회도서관과 함께하는 화제의 책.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베스트셀러 떠난 후에 남겨진 것들, 그 후 칠 년 만에 돌아온 책 남겨진 것들의 기록인데요. 천국으로의 이사를 돕는 유품 정리사로서 떠난 이들이 세상에 남기고 간 마지막 흔적을 정리하는 직업을 가진 두 저자는 시간의 멈춘 방에서 생각한 사람의 의미가 무엇인지와 함께 떠난 이들의 뒷모습을 책을 통해 기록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오늘날 혁명은 왜 불가능한가인데요. 혁명을 꿈꿀 수도 없고 원하지도 않는 디지털 시대. 디지털 시대를 철학적으로 성찰해온 저자는 열다섯 편의 에세이와 세 편의 인터뷰로 자신의 핵심 주장을 책에 담아내며 디지털화한 세상에서 맹목적인 축적을 강제하는 자본주의에 대해 고찰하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화제의 책은 세계의 종말을 늦추기 위한 아마존의 목소리인데요. 책은 생태학적 재앙과 문명의 폭력에 맞서 삶의 원천을 지키는 브라질 원주민의 방법과 실천들을 살펴보며 개발과 소비 없이 삶을 상상하지 못하게 된 문명 세계에 강력한 비판의 목소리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오늘 뭐 읽지? 오늘은 사회 문제를 다룬 책을 소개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을 통해 우리 사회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한 사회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뭐 읽지 다음 주에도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